네, 황금별을 잡아라 시간입니다. 암행어사 전문가님의 황금별 오늘은 어떤 건지 또 궁금한데요. 지난달 28일 그러니까 3거래일 전에 말씀해 주셨던 중앙에너비스가 또 9%가 넘는 상승률을 달성했기 때문에 또 수익 실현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어떠한 종목을 <laughs> 얘기해 줄지 좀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또 아니신 분들도 아, 나는 오늘은 꼭 담아내고 말겠다라고 집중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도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좀 많은 종목들을 좀 고르긴 했는데 그중에서 한 종목 고르기가 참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좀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코로나 쪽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이제 바이오 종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종목명은 바로 경동제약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이 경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캐나다의 리바이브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그 회사가 지금 이제 뭐 부시라민이라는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임상 발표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근데 이 경동제약 같은 경우에 그 리바이브라는 회사에 이 원료의약품을 납품하는 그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로서 엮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 경구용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이 좀 중요하냐면 최근 들어가지고 이 with 코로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이 코로나의 치료제가 제가 볼 때 코로나를 종식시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됩니다. 과거에도 이 신종플루가 터졌을 때, 그때 이제 타미플루가 나오면서 이 끝났단 말이죠. 예, 이 신종플루가 이 소멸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이 경구용 치료제가 완벽하게 나오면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코로나도 이 물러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경구용 치료제 관련된 종목을 눈여보고 있고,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이 거의 뭐 500%, 600%씩 상승했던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 우리도 지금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꼭 한번 눈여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쌍바닥 이후에 이 저점을 상승시키는 그런 흐름이 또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월봉의 흐름을 봤을 때도 차트 흐름이 계속 연속 양봉 패턴이 이렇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봉도 마찬가지. 주봉이 이동평균선 확산된 것이 아니라 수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렴 이평선 이후 삼각 수렴대로 돌파하는 그런 기술적으로 매우 추세 전환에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일봉의 흐름을 봤을 때도 이평선 배열 자체가 바뀌는 역배열에서 정배열 초입 구간으로 들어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성이 분명히 있겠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화요일 시가 이하에서 한번 분할 매수로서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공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3,000원. 자, 목표가 13,000원 제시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10,300원. 자, 손절가는 10,300원 제시해드릴 테니까 제가 제시해드린 요 밴드폭에서 좋은 수익 한번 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먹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경동제약을 오늘의 공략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매수가는 화요일 시초가 이하로 분할 매수하시고요. 또 목표가는 13,000원, 손절가는 10,300원으로 제시를 해주셨네요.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황금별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